어머. 아, so tired. 너네 어때? 아, 태엄하기 3일 남았어. 와, 너무 지겹다 진짜. 와, 진짜 개빡쳐. 그나마 이번에 수급비가 이틀 먼저 들어와서 다행이지. 진짜 20일까지 있었으면 진짜 미쳐버렸을 것 같아 진짜로. 아니면은 오빠한테 어떻게든 막 얘기해가지고 사과해가지고 했을 거야. 아, 너무 짜증나. 아, 진짜 정말 또 한 번 얘기하지만 지긋지긋하게도 오빠가 63만 8천 원을 안 내주고 있어. 와, 대단하다 진짜. 오래 잘 굴리게. 아, 피났네? 피난 건가? 아, 피난 거 맞는 것 같은데? 이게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이게 내가 이렇게 이걸 떼잖아, 각질을. 그러니까 피가 난 것 같아. 살살 뗐는데 도려네. 내가 편의점을 립밤을 사러 갔는데 립밤은 안 사고 다른 것만 잔뜩 산 거 있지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팬티랑 팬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빨았거든? 근데 좀 찝찝한 거야. 왜냐면은 핏물이 다 앉아가지고. 그래서 아, 버리지 못하고 집에서 세탁기로 한번 돌려서 써야지. 원단이 좋은 거라서. 응, 크고 편해. 아, 앞으로 이제 팬티도 좀 큰 거 입으려고. 너무 타이트한 게 불편하더라 이제. 응. 아, 근데 이제 작은 팬티도 이제 스몰 말고 미디움 사이즈 이제 맞으니까 다행이야. <clears throat> 엉덩이가 오리궁뎅이래. 어떤 언니가. 뭐 사러 갔었나? 옷을 사러 갔는데 뭐 오리궁뎅이라고. 아, 피곤해서 핫바, 삼각김밥, 초코우유, 초코에몽 딸기, 흰우유, 팬티, 그다음에 러닝 이렇게 사가지고 왔지. 원래 파리크라상 가서 빵을 먹을까 했는데 먹고 싶은 게 없더라. 웬일로.
어제 많이 먹어서 그래. 어제 크로와상이랑 그거 뭐지? 치즈 타르트랑 연어 샐러드 먹었거든? 근데 이제 크로와상은 아줌마 줬어. 청소하는 아줌마. 수고하니까. 그냥 주고 싶더라, 갑자기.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. 먹을 거 주는 사람 최고인 거 알죠, 얘들아. 응. 난 그런 여자야. 너무 좋다. 그래도 이제 3일만 있으면 그냥 그런 생각은 좋아. 퇴원은 좀 늦는 거는 어쩔 수 없네. <clears throat> 3일 뒤에 본다니까. 근데 나는 진짜 일반 병동 애기를 이렇게 안고 계속 있을 수 있을 줄 알았어. 진짜로. 그러면은 너무 좋았겠다. 근데 옮기길 진짜 잘한 것 같아. 너무 좋아. 너무 깨끗하고 너무 쓰잘데기 없이 너무 친절하고 막 그 뭐지? 이거 베드도 원래는 지금처럼 그냥 갈아주는 게 원칙이잖아. 코로나는 그것도 11,000원인가 받더라. 진짜 양아치들. 근데 코로나는 어쨌든 나라에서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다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참, 대단하다 대단해. 아, 코로나 얘들아 걸리지 마라. 진짜 개 짜증나. 진짜 코로나 병동 진짜 개 답답해. 거기 창문도 못 열어. 진짜 최악이야. 아, 그나마 1인실은 괜찮지, 씨발. 사람들도 많은데 환기도 안 되고 존나 답답하고 막 할머니들 존나 시끄럽고 진짜 미쳐버린 줄 알았잖아. 아.